랫풀다운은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사랑받는 운동으로 그만큼 안전하고 효과가 입증된 운동임이 분명합니다. Lat bar, mat 그립, narrow 그립 등 다양한 그립을 활용하고 무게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등 근육을 입체적이고 골고루 자극하는데 아주 효과적이죠. 랫풀다운의 그립 그리고 상체 각도만 잘 신경 써도 넓고 두꺼운 등 근육을 끝장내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은 랫풀다운의 그립과 상체 각도를 바꿔가며 하나의 운동 루틴을 구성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랫풀다운은 주로 광배근을 목표로 하지만 이두근, 승모근, 후면 삼각근, 능형근 등 다양한 근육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등 전체를 넓고 두껍게 만들려면 하나의 그립이나 자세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마치 요리사가 하나의 재료로 여러가지 맛을 내듯 랫풀다운도 다양한 방법으로 등 근육을 골고루 요리할 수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마이프로틴에서 유월 최대 세일인 마프대란을 진행하게 되어 안내드립니다. 행사 기간인 유월 오일 저녁 일곱 시부터 다음 날인 유월 육일 자정까지 고정 댓글에 안내된 링크로 접속하신 상태에서 주문서의 HMAD 입력 시 마이프로틴 전 제품이 기본 최대 팔십 퍼센트에 추가 사십사 퍼센트 할인 적용됩니다. 여기에 더해 마이프로틴 앱에서 구매 시 쇼핑 지원금 만 이천 원 혜택이 자동으로 적용되죠. 추천드리는 제품은 가장 스탠다드한 더블유피씨 단백질인 임팩트웨이 프로틴, 고급자분들을 위한 더블유피아이 임팩트웨이 아이솔레이트, 벌크업을 위한 임팩트웨이 게이너, 가성비를 찾으시는 분들을 위한 에센셜 웨이 프로틴이 있는데요. 믿고 먹을 수 있는 가성비 제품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싸게 쟁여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랫풀다운의 그립에 따른 자극 포인트들을 알아보도록 하시죠. 그립 하나만 바꿔도 랫풀다운의 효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립에 따라 자극 부위가 달라지고 광배근의 너비감, 두께감, 그리고 전체적인 등 라인까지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스탠다드 그립은 우리가 흔히 보는 기본 랫풀다운 바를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게 잡고 쇄골 근처까지 당기는 방식입니다. 팔꿈치는 대각선 앞에서 아래로 떨어지듯이 움직이며 가슴은 최대한 펴놓고 수행하게 되죠. 이 그립은 등 근육 전체에 골고루 자극을 줘서 광배근 중간부터 하부까지 무난하게 발달시키고 이두근과 승모근 중간부도 함께 사용해서 등 전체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운동 초보자나 등 전체의 기본적인 발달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추천되는 그립입니다. 다음으로 mat 그립은 최근 헬스장에서 핫한 아이템이죠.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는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고정되어 손목과 팔꿈치가 가장 편한 위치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덕분에 어깨나 팔꿈치 관절 부담이 줄어들고 훨씬 부드럽고 안정적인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mat 그립은 특히 팔꿈치가 몸통 쪽으로 자연스럽게 붙는 경로로 당겨져서 광배근 바깥쪽과 하부에 깊은 자극을 줍니다. 근육이 수축되는 느낌이 훨씬 강해 자극 효율이 매우 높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거 물건이네 싶을 정도죠. 마지막으로 narrow neutral 그립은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기 쉬운 그립이지만 사실 광배근 하부에 핵폭탄급 자극을 줄 수 있는 매우 강력한 그립입니다. 이두가 개입되긴 하지만 팔꿈치를 몸 가까이에서 앞에서 아래로 떨어뜨리듯 당기면 광배근 깊숙한 곳까지 함께 타격합니다. 처음엔 팔이 더 개입되는 느낌이 들 수 있지만 자세만 잘 잡으면 광배근 수축감을 확연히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광배근의 두께감과 몸통 쪽으로 감싸듯 만들어지는 묵직한 라인을 만들고 싶다면 이 그립을 꼭 써봐야 합니다. 작다고 무시하면 큰 코 다치죠. 다양한 그립을 활용하는 것이 근육 성장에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Journal of Applied Biomechanics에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단일한 운동 패턴보다 다양한 각도의 움직임을 통해 근육에 복합적인 자극을 주었을 때 광배근을 포함한 등 근육의 섬유 활성도가 유의미하게 증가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느낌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 근육 성장률에도 영향을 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 하나의 그립만 고집하는 것은 비효율적인 방식이죠. 랫풀다운은 단순히 몇 세트만 하고 끝내는 운동이 아닙니다. 그립을 바꿔가면서 총 여덟 세트에서 열두 세트 정도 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는 단순히 볼륨을 늘리는 것을 넘어 광배근을 다양한 각도로 자극하여 근육에 강력한 성장 신호를 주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낮은 중량으로 견갑골 사용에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하지만 감각이 익숙해진다면 팔에서 십이 회 반복 가능한 중량으로 꼭 훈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육 성장을 위해서는 약간은 무거운 무게로 근육에 충분한 부하를 주는 것이 필수적이기 때문이죠. 랫풀다운을 할 때 상체 각도를 간과하기 쉽지만 이 각도 하나로 자극 부위가 꽤나 달라집니다. 상체가 무릎 패드에 가까운지 떨어져 있는지, 그리고 상체를 세우는지 뒤로 젖히는지에 따라 팔꿈치가 움직이는 방향이 달라지고 그에 따라 광배근을 자극하는 위치가 바뀌기 때문입니다. 상체를 무릎 패드에 바짝 붙이고 가슴을 활짝 펴서 흉추를 여는 느낌으로 상체를 약간 뒤로 젖힌 상태에서 랫풀다운을 하면 팔꿈치가 비교적 뒤쪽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당기면 광배근의 중간 부위와 상부, 그리고 승모근 중간부, 후면 삼각근까지 함께 많이 쓰이게 됩니다. 등 전체의 너비보다는 등 윗부분의 두께감이나 수축력에 중점을 둔 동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등을 활짝 펴서 세상에 자신감을 드러내는 듯한 느낌이죠. 상체를 패드에서 살짝 떼고 허리를 곧게 세운 자세에서 랫풀다운을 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이때는 팔꿈치를 앞에서 아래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당기게 되는데 이 동작은 광배근 아래쪽 깊은 부위까지 자극을 넣기 좋습니다. 발을 당길 때 상체가 세워져 있으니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앞쪽에서 떨어지며 몸통 옆으로 붙게 되고 이 경로는 광배근 하부를 깊이 누르는 식의 자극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등 바깥쪽 날개처럼 퍼지는 부위와 하부에 뚝 떨어지는 라인을 만들고 싶다면 상체를 세우고 바를 당기는 방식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립의 너비, 몸의 각도, 팔꿈치가 움직이는 경로에 따라 자극 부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하나의 방식만 고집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와이드 그립만 계속하면 등은 넓어질 수 있지만 깊이나 두께는 부족할 수 있고 좁은 그립만 하면 반대로 깊이는 생겨도 넓어지지는 않습니다. 이제는 같은 랫풀다운이라도 어디를 자극할지를 생각하면서 훈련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진짜 멋진 등이 만들어집니다. 당신의 등이 태평양처럼 넓어지고 단단하게 채워지기를 기원합니다.